로보락 S8 로봇 MaxV Ultra 로봇 청소기 S 팔십이 USV. 로보락 S8 MaxV Ultra 로봇 청소기 S 팔십이 유에스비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원격 제어가 가능해서 스마트폰으로 손쉽게 조작할 수 있어요. 자동 충전 기능 덕분에 배터리가 떨어져도 걱정 없답니다. 사용시간이 무려 백팔십 분이라 넉넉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. 특히 엘디에스 센서가 장착되어 있어 장애물을 잘 인식하고 구석구석까지 깨끗하게 청소해준답니다. 물걸레 기능이 있어서 바닥 청소 후 물걸레질까지 자동으로 해주니 정말 편리하죠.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련돼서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요. 매일매일 깨끗한 집에서 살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정말 삶의 질을 높여주는 아이템이에요. 이 제품은 로보락 로봇청소기 Q revo Pro입니다. 이 청소기는 정말 스마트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려요. 원격 제어 기능 덕분에 외출 중에도 청소를 예약할 수 있어 너무 편리하답니다. 특히 백팔십 분의 사용시간과 자동 충전 기능이 있어 언제든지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엘디에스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서 장애물 회피도 완벽하답니다. 물걸레 청소와 흡입 청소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청소 후에는 물걸레 세척과 건조까지 자동으로 해주니 유지 관리가 너무 간편해요. 이런 혁신적인 기술이 집안을 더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여러분도 꼭 경험해보세요.